여러분, 요즘 학교폭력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많이 대두되고 있습니다. 뭐 현실적으로 너무 학폭 가해자들이 오히려 이렇게 발 뻗고 차서 잘 되고 있는 결과가 나오면서 그 제2차 가해가 되는 그 피해자들의 아픔들을 바라보게 됩니다. 자, 뭐 그래서 학교 폭력에 대해서 이렇게 언론이 좀 관심을 가지니까 이게 임실군에서도 또 임실경찰서도 이렇게 함께해서 학교폭력 지켜보지 말고 지켜주자 뭐 이런 슬로건을 걸었네요. 폭력은 빼기, 행복은 나누기, 배려는 더하기 뭐 이런 슬로건인데, 참 이렇게 사진 찍으니라고 고생하셨습니다. 행사 정말 보여주기식 이런 행사도 뭐 필요 없는 건 아닙니다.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요. 그러나 이런 식의 피켓 들고 학교폭력 물러가라, 뭐 없애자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건 전혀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입니다. 참 답답한 노릇이죠. 정말 모르면 그냥 전문가를 정말 전국에서 수소문하십시오. 이렇게 시간 들이고 돈 들이고 해서 아무 사실은 준비하는 사람들은 또 그때 경각심을 갖고 이런 걸 하지만 학교 폭력 이게 해결책도 아무것도 없고 이거 해결되지 않습니다. 전국의 많은 학교 폭력에 관심을 갖고 있는 저는 학교 폭력의 피해자입니다. 그러나 그 피해자인데 저는 그걸 극복하고 성공적인 삶, 오히려 이걸 잘 홍보하는 그런 이제 학교폭력 예방 전문가가 되었습니다. 정말 학교폭력은 사후 처리가 아니라 예방이 최고입니다. 정말 그렇습니다. 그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. 네, 어제 국민일보에 소개된 부분들이죠. 서울사립대, 명문사립대에 이렇게 개강총회에서 친구 술을 잔뜩 먹여가지고 특정 학생을 조직적으로 따돌리고 괴롭혔다는 그런 기사 아니었습니까? 참 아픕니다. 빨리 이런 부분들 없어져야 되겠죠.
초중고에서 해결이 안 되니 대학에 와도 여전히 학교 폭력이라고는 이제 표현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<coughs> 실제적으로 뭐 대학교 학교에서 일어나는 폭력이 맞죠. 안타깝습니다. 정말 이런 데 관심 있는 사람은 왕따 예방 국민운동본부 대표 김기현입니다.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. 도와드리겠습니다.